네, 안녕하세요. 어, 내일 관심 종목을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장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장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먼저, 어, 비디아이입니다. 일단 시간 관계상 좀 간단하게만 해볼게요. 기술적으로만. 아, 상한가를 굉장히 강력하게 갖고 이게 위에서 날아가야 되는데 밑에서 날아가는 거는 좀 쉽지가 않은데, 어, 굉장한, 어, 강력한 어떤, 어, 그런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어, 비디아이가 충분히 내일도 좀 강력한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일단 장 오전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 삼성 머스트하고 삼성 스펙도 아, 얘네들이 이제 호가창을 보면 좀 얇, 얇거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소액을 하시거나 바로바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좀, 아, 혹시나 보셔도 될 것 같고, 아, 그런 거를 좀 선호하지 않은 사람은 그냥 안 건드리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저는 두 개를 넣어 놓을게요. 금액이 소액이기 때문에. 셀루메드가, 어, 강력하게 올라와 있죠. 저희가 이제 뉴스의 재료까지 봐야 되는데 이제 시간 관계상 그렇게까지 에, 보, 봐야, 봐야 되나요? 예, 예. 보시면은 저도 뭐 오늘 보질 못했습니다. 출근을 해서, 예, 매매를, 어, 거의 그 잠깐 출근하기 전에, 아, 잠깐 보다가 출근해 가지고 일찍 매매를 거의 못했죠. 예. 그래서 셀루메드가 요거 요거 요 뉴스 때문에 갔네요. 다 지금 코로나 관련된, 예, 백신 관련된 얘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셀루메드도 넣어야겠죠. 백신 관련된 거. 여기를 돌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오전에 이렇게 쫙 올라가면 내일 바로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게 내일이 될지 언제가 뭐, 될지 모르겠지만, 아, 이런 걸 좀 스윙으로 돌파할 때 돌파 매수가 정해놓고 이걸 예약으로 매수가, 매수를 할 수가 있나요? 내가 뭐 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들어오면 매수를 하겠다. 어, 갑자기 그게 궁금해지네요. 그게 가능하면, 예, 가능하면은, 어, 한번 그렇게 좀 스윙 종목을 추천을 관심 있게 여기서 얼마에서 얼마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드는데 그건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비엔씨. 자, 이것도 강력한 뉴스가 있었고 계속해서 강조했던 종목이고 코로나 관련된 건 다 강조했죠. 돌파를 하, 하면은 또 어디까지 간지 모르겠다는데 또 돌파를 하는 상, 상태고요. 어, 좋은 종목이 많이 나와요. 요거는 이제 밑에서 왔기 때문에 조금, 어, 좀 선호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예, 일봉이 좀 위에서 움직이는 거 좋아하는데, 어, 얘는 그래도 좀 위로 뚫고 잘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에이티세미콘까지 놓겠습니다. 일단은 좀 시간이 너무 늦었고 보시는 분도 적, 적게, 적을 것 같아서라기보다는 좀 간단하게만 하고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예, 강력하게 올라왔는데 이게 떨어질 거면 떨어져야 되는데 갑자기 올라왔어요. 요거는 떨어질 자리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어, 또 강한 모습을 좀 한번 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 어, 얘도 마찬가지죠. 신규주가 떨어졌는데 여기 보시면 한참 떨어졌는데 떨어져야 되는데 올라왔어요. 반대로. 근데 얘는 좀 보니까 예, 좀 거래량이 좀 적어 보여요. 어쨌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넣다 보니까 상위 랭커는 다 들어가네요. 얘도 지금 돌파를 했고요. 예, 좋아 보이고, 뭐 유수까지는 안 살펴볼게요. 얘도 좋아 보이고, 산주공은 예, 조금 밑에서 올라오다가 좀 많이 밀려서 조금 개인적으로 선호하지는 않은 모양이고, 휴켐스는 다 뚫어졌죠. 일봉 뚫어졌고 위에서 밀렸지만 제가 볼 때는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약간 일봉상으로 위에 있기 때문에 휴켐스도 넣어주겠습니다. 아, 이건 좀 너무 많이 올라서, 예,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고, 요거는 조금 밑에 있고, 요거도 좀 뚫어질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뚫어주면은 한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수가 어느 정도의 유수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유수는 좀 파악을 못해서, 아, 일단 여기에서 이렇게 파악을 못했을 땐 등락률로 눌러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상위 위에 있는 걸로, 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뉴스를 모를 때, 저희가 시간 관계상 뉴스를 모를 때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좀 가능합니다. 뉴스, 어차피 뉴스가 있는 게 움직이기 때문에, 아, 이게 오늘 타이밍이었네. 돌파를 오늘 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아, 이렇게 요때 들어가면은 성공 확률이 높은데 이거는 좀, 어, 일단은 넣을게요. 일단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돌파를 한 모양이라 조, 아, 오늘이 좀 타이밍이었는데, 예, 오늘 매매를 못했네요. 아시아나가 갑자기 왔어요. 좀 심상치 않죠? 일단은 뭐 이게 올라오기가 힘든 자리인데, 어, 일단 넣어놓고 혹시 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올라오기 힘든 자리인데 올라왔기 때문에 특이하기 때문에 한번 넣어놓겠습니다.
이것도 위에서 놀고 있죠. 많이 밀리긴 했지만 이것도 넣-, 넣어놓고요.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는 패턴을 넣고, 어, 얘는 뭔데 이렇게 갑자기 쫙 올라갔죠? 지금 종가에도 완전히 그 위에서 놀고 있는데, 어, 얘도 심상치 않습니다. 내려와야 될 자리에서 갑자기 쫙 올라와서 윗꼬리가 없어요. 정치 테마주였던 것 같은데, 예. 홈센터 홀딩스는 정치 테마주죠. 자, 그 다음에 어, 너무 강하죠. 일봉상으로 너무 강하고 떨어질 자리에서 떨어지질 않, 않았어요. 아, 그때 이건 좀 너무 많이 올라서, 예, 이게 한번 고점을 찍, 찍었기 때문에 이러, 이게 이렇게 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요거는 좀 제외. 그 다음에 부광약품이야. 제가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할 수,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강조했던 종목인데 돌파를 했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보니까 이런 거 볼 때, 아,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되겠다 그러면 진짜 기다렸다가 요, 그 창원개미님처럼 이제 준비된 매매, 아, 준비된 타점, 아, 그렇게 하면은 진짜 승률이 되게 높은 것 같아. 제가 언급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 관련된 거는 무조건 다 언급을 했었는데, 예, 부광약품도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또 넣을게요. 동아화성도 넣을게요. 여기가 돌파를 하려고 할, 하는 것 같아요. 인성정보가 이제 코로나 쪽인데 좀 많이 남았어요. 좀 올라오긴 했지만, 예, 모양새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티엠. 어, 이거는 뭐 한참 떨어졌다 올라왔는데, 아, 이거는 좀 금액이 너무 작네요. 지금 거래량이나 그런 것까지는 못 보고 있습니다. 제가 호가창을 안 띄워놔 가지고 차트만 좀 크게 보고, 어, 별 도움이 될 수 있지 모르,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자세하게 분석을 못한 상황인데, 그래도 한번 요 기술적으로 요 차트만 가지고 한번 이렇게 좀 뽑아 보겠습니다. 어우, 많이 올라왔네요. 그쵸? 이거 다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양새가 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또 한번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양새예요. 아이엠비씨까지 놓고. 장이 좋았네요. 이게 마-, 많이 오른 종목들이 많네요. 보니까. 자, 요 종목이 특이하게 많이 밀렸어요. 근데 일봉상으로는 돌파를 했거든요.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오고, 제가 볼 때는 아직 요게 힘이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일봉상 돌파했고 거래량이나 이런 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차트상으로는 한번 넣어 놓겠습니다. 바이오리더스 이것도 저기 코로나 관련주죠. 일단은 예, 제지신소재도 코로나 관련주고. 자, 이제 많이 봤네요. 자, 일단은 어, 씨티씨바이오가 여기 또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계속 강조했던 종목인데 씨티씨바이오도 한번 넣고요. 너무 많은데 그러면 코로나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삼강 이엔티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넣겠습니다. 자, 여기 요만큼 예, 넣었는데요. 아, 여기 한번 쭉 보시고 시작하면 등란을 눌러서 어, 상위 랭킹에서 좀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초반에 이렇게, 이렇게 내렸다가 이런 데서 이런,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렇게 잡으라는 걸 선호하는 게 아니고 제가 다 고른 거는 다 위에 있는 걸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올라갈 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잡아야 돼요. 위로 올라갈 때. 이 쏘면은 여기서 만약에 쏘잖아요. 그러면 아, 이런 데서 잡아, 잡으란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일봉상으로 저는 거의 다 오른 걸 골랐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이렇게 내렸는데 내리고 있는데 여기서 잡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눌림목이나 아, 좀 저점에서 잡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봉상으로 올라 많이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더 올라가는 걸 노리는 거거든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